세월호 인양이 본격화되며 춘천을 지역구로 하는 김진태 의원의 과거 발언이 다시 입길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. 세월호 인양 반대를 주장했던 김 의원이 한 방송 인터뷰에서 당시와는 다른 발언을 했기 때문입니다. 이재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칠 개월쯤 되던 시점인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, 당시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은 씨비에스와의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.
이제 인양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말하기가 사실 좀 죄송스럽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그 인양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가능성을 열어놓고 논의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오 개월쯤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자신의 페이스북에 세월호 관련 글을 또다시 올립니다. 무게가 만 톤을 넘어 인양 작업 자체가 어렵고 비용이 천억 이상 들어 비용이 많이 든다. 인양 시 추가 희생이 우려되니 인양을 하지 말고 그냥 두자. 아이들은 가슴에 묻는 것이라는 말로 국민적 공분을 샀습니다. 하지만 세월호 인양 작업이 본격화되자 김 의원은 이 년 전 발언과는 의미가 다른 것으로 들리는 발언을 내놨습니다.
아닙니다. 뭐 이제 다 들어올리는 <laughs> 마당에 지금에서 뭐 그런 얘기 해봐야 뭐 하겠습니까? 그거는 그때 좀 이거 우리가 더 신중하게 생각하자는 거였고요.
왜 이런 입장 변화가 생겼을까? 김진태 의원 측에 물었지만 답변이 없었습니다. 김 의원은 오늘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이렇게 마무리 발언을 했습니다.
사실 카레는 저게 단심제이기 때문에.
한번 생각한 것 그렇게 바꾸지 않습니다. 몇 년 전의 말이나 지금의 말 항상 똑같습니다. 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소신과 원칙을 지키고 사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.
자유한국당 대선 후보 네 명 중 한 명으로 경선을 뛰고 있는 김진태 의원.
억울한 일이
세월호 인양이 전 국민의 관심사이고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 경선이 치러지고 있는 만큼 김 의원의 세월호 관련 발언은 여론조사와 후보 선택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.